그러니까 결국에는 자신감에 정말 다 종합하면 자신감의 본질은 뭐냐면 내 성격을 믿는 거야. 내 성격, 내가 태어난 이 모양을 믿어주는 거야. 절대로 여러분의 성격을 무시하지 마세요. 여러분에 대한 성격, 여러분의 성격을 믿어줘야 돼. 자신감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은 뭐냐면요, 여러분. 믿음이에요, 믿음. 잘할 수 있다는 믿음. 그렇지. 여러분 예를 들면 내가 이렇게 예를 들게요. 여러분 아침이 됐는데 해가 안 뜨면 어떨 것 같아? 새벽처럼 계속 어두워. 그 다음날도 또 그래. 그럼 어떻게 된 거야? 해가 뜰 거라는 믿음이 없어진 거지. 저 같으면 되게 놀랄 것 같아. 불안할 것 같아. 뭐 지구에 무슨 일이 생겼나? 그래서 이 믿음이 없어진다라는 건 뭐냐면 내가 예상하고 내가 생각했던 대로 움직이지 않을 때 사람은 자신감을 잃어. 믿음이 사라졌기 때문에. 그래서 자신감이 과해도 안 좋다라는 거지. 왜? 사실이 아닌데도 믿어버려. 그릇된 믿음이 생길 수 있어. 뭐 예를 들면은 신천지 같은 거지. 물론 여기에 신천지 교인이 계시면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 믿음이라는 건 적정선을 유지해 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자, 우리 다시 옛날로 돌아가 보자. 여러분들이 연애를 한 번도 안 했을 때, 근데 연애는 엄청 하고 싶어. 내가 애인을, 내가 원하는 사람이랑 연애할 수 있을 거란 자신감이 있었어. 아, 물론 여러분들이야 다 존이의 존잘러니까 저 같은 찌질이 같은 경우는 자신감이 없었습니다. 내 왁구를 보면 답이 없거든. 이거 뭐 특별한 것도 없고 그냥 눈, 코, 입 달려있는 것 빼고는 없거든. 그러니까 자신감이 없었어. 근데 뭐야? 나이를 먹으면서 연애라는 걸 또 해봐. 나를 좋아한다고? 아, 내가 멋있다고? 이 사람 미쳤네? 아, 되게 고마운데 이거 돌아있네, 이 사람? 하면서 이제 연애를 해봤단 말이야. 그러니까 뭐야? 아, 내가 어떤 사람한테는 좀 매력적으로 비춰질 수 있겠구나. 내가 비록 얼굴이 잘생기진 않았지만 뭐 다른 걸 잘하는구나. 뭐 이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의 매력이 뭔지 파악하면서 이제 이 자신감이라는 건 내가 과거에 뭔가를 했을 때 이거를 성공적으로 했어. 성공적으로 해내면 그 다음에 뭐야? 나도 더 이거보다 더 조금 더 어려워도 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모든 게임들이 난이도를 설정할 때 처음에 시작할 땐 겁나 쉽게 만들어. 그럼 그 다음 탄, 그 다음 탄, 그 다음 탄 올라갈 때마다 난이도를 어떻게 만들어? gradually하게 만든다고. 왜? 그래야 얘가 자신감을 갖고 따라오거든. 게임을 더 하게 만들거든. 여러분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초등학교 1학년 때 갑자기 미적 갖다 대면 누가 하냐고 그걸. 1000명 중에 한 명 할까 말까 진짜로. 근데 1000명 중에 최대한 많은 사람들이 할 수 있게 만들기 위해서 gradually하게 한단 말이죠. 내가 이 자신감을 우리가 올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신감을 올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내가 과거에 못했던 거를 하나씩 해나가기 시작하면 자신감이 생겨. 간단해. 내가 과거에 못했던 거를 하나 도전해서 해내면 자신감이 생겨. 되게 간단한 거. 여러분 다 아는 거야. 근데 이게 내가 왜 굳이 내가 이거를 repeat 하냐면, 내가 살면서 느껴봤어. 나 자신감이 진짜 바닥일 때도 있어봤고 높을 때도 있어봤는데 진짜 중요한 거 알려줄게. 사람마다 인내력의 한계가 있어. 아까 말했지만 쉽게 흔들리는 사람이 있고 빨리빨리 결과물이 안 나오면 초조해하고 불안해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그걸 되게 잘 견디는 사람이 있어. 아니, 어쩌면 그런 거에 대해서 빨리빨리 상황 판단을 해야 되는데 판단을 못하는 둔한 사람이 있어. 예를 들어 그걸 파악해야 돼. 내가 어느 레벨까지 견딜 수 있고 어느 레벨까지 성격이 급하고 어느 레벨까지 예민하고 어느 레벨까지 불편한 거에 대해서 빨리 극복해 나가려고 하는 동경이 큰 사람인지. 예를 들어 드릴까? 나는 사실 힘든 걸 오래 못 버텨요. 성격상. 나는 조금의 문제만 생겨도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온갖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 난 예민해. 난 힘들어. 그래서 나는 가만히 앉아서 공부하는 거를 잘 못해요. 그러니까 진짜 뭐 한 달 두 달 빡세게 공부하는 건 하지만 나보러 고등학교 1학년 때 입학하면서 이 3년 동안 공부해 막 이렇게 얘를 했어. 그렇게 못해. 난 3년 동안 못해요. 난 안 해. 아, 그냥 안 해. 나는 그냥 난 좋은 대학교 안 가. 나는 그냥. 약간 이런 성격이야. 그러니까 내 성격을 파악해야 돼, 여러분. 물론 이거 이렇게 견디는 것도 조금씩 성취를 늘릴 수 있겠지만은 지금은 내가 많이 늘었지만 뭘 선택을 했냐면, 아, 나는 성취 그래프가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나는 이 여기 점까지는 똑같을 수 있어. 봐봐. 여기하고 여기까지 간다고 생각해. 이게 이렇게 이렇게 가는 인생은 나는 안 되겠다. 나는 요렇게 요렇게 가는 인생은 나랑 안 맞는다. 난 어떻게 가야 되냐면 난 요렇게 가는 인생을 살아야 이 고점을 더 올릴 수 있겠다라고 생각한 거야. 왜? 왜? 나는 짜잘한 성취로 인해서 짜잘하게 자신감을 계속 얻고 그 자신감으로 snowballing을 하는 사람이야. 나는 그 자신감으로 더 높은 걸 쳐다보고 더 높은 걸 쳐다본다고. 근데 나는 이 기간이 길면 길수록 이 고점에 대해서 평가절하를 해. 내가 고통스러워서. 그래서 포기를 하거나 혹은 이게 됐을 때 너무 이 기간이 힘들었기 때문에 이 다음 단계를 상상하기 싫어진 거야. 그 다음 단계를 꿈도 안 꿔. 왜? 나 지금 너무 힘들거든. 너무 예민하고 너무 그런 쪽에서. 그래서 내 성격을 파악해야 돼. 그래서 자신감을 가질 때 나는 1년 1년 성취를 얻을 수 있는 거를 찾아서 gradually하게 성장을 하다 보면 이걸로 snowballing을 해가지고 더 큰 가속도를 붙여야 되는 사람이지. 그러니까 이거를 파악해야 돼. 그래야 내 자신감을 유지할 수 있어. 내가 얼마나 그 터널, 이 계단을 어느 깍두기까지 견딜 수 있는지를 일단 먼저 감을 잡아야 돼, 여러분. 여러분이 자기 주제를 모르고 그거 이상으로 이상한 길을 선택하는 순간부터 인생이 꼬여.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건 내가 말한 자신감이에요. 내가 자신감을 유지할 수 있으려면 그런 식으로 그 계단의 레벨을 잘 선택해라가 오늘 첫 번째 말씀이고, 두 번째로 자신감의 본질에 대해서 내가 하나 더 말씀을 드리자면은, 여러분은 미래를 바꿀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잖아. 그 미래는 내가 의도한 대로 흘러가지 않아. 항상. 그래서 미래는 바꿀 수가 없어. 거의 어려워. 미래를 바꾸려고 발버둥 치면 칠수록 인간은 타협과 합리화가 아닌 이상 절대로 만족할 수 없어. 미래는 그래. 미래라는 개념은 그래. 여러분들이 의도한 대로 절대로 미래는 흘러가지 않아. 그래서 내가 생각한 극단적인 표현은 미래는 바꿀 수 없다. 근데 과거는 뭔지 알아? 과거는? 이미 벌어졌잖아. 그래서 바꿀 수 없다라고 생각하잖아. 아니야. 우리가 역사를 공부할 때 역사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지. 역사는 역사가의 해석이 들어갔다. 혹은 그렇지 않다. 사실의 나열이다. 뭐 이런 이견이 있지만 기본적으로 과거는 뭐예요? 과거는 현재 시점에서 이 과거로부터 이미 지나온 시점에서 과거를 어떻게? 생각해. 생각한다고. 과거를 해석한단 말이야. 과거를 해석한다고. 과거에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를 바꾸라는 얘기가 아니야. 예를 들어서 이런 식이야. 내가 고1 때 왕따를 당했어. 그 사실은 없어지지 않는다고. 근데 예를 들어서 지금 대통령이 연설에서 이렇게 나왔어. 내가 인생이 바뀌게 된 첫 번째 계기가 바로 고1 때 왕따를 당했을 때다. 왜 자신의 유희만을 위해서, 기분만을 위해서 사람을 미워하고 피해준 것도 없이 괴롭히고 혐오하고 프레임이 하나 씌워지니까 그걸 벗어날 수 없더라. 나는 이때 왕따를 당하면서 느꼈다. 아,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는 누군가를 혐오하고 있지 않은가. 나에게 준 피해도 없는데, 사회에 준 피해도 없는데. 그래서 전 대통령이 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때부터 제 사회운동이 시작됐습니다. 라고 한다면 그 사람을 대통령으로 만든 과거의 사건은 뭐예요? 왕따 당한 거야. 왕따를 당했다는 사실을 바꾸자는 얘기가 아니야. 과거를 바꾼다는 얘기는 내가 현 시점에서 그 과거에 일어났던 일이 어떻게 발휘되느냐에 따라서 과거는 변한다고. 과거를 바꿀 수가 없다고? 난 바꿀 수 있다 생각해. 진짜로. 그 과거를 바꿀 수 있으려면 자신감이 되게 중요한 거야. 그 과거 때문에 자신감이 생기거든. 미래를 바꾸려고 하는 것보다는 과거를 바꾸려고 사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인생은 진짜 어떻게 될지 몰라. 우리가 예측하고 통제할 수 있는 건 생각보다 굉장히 없어. 그럼 세 번째 phase로 넘어갈게. 그럼 내 자신을, 내 과거를 바꾸기 위해 자신감을 어떻게 가질 수 있느냐에 대해서 세 번째 마지막 얘기를 해줄게요. 제 여동생이 지난 한 2, 3년간 연애다운 연애를 못했어요. 이유야 여러 가지 있어. 근데 제 여동생이 솔직히 말해서 뭐 팔은 안으로 굽는다라고 하시겠지만 그 친구가 다니는 회사에서 다 제 여동생을 엄청 예뻐해요. 제 여동생 성격 좋다라고 하고 제 여동생 뭐 매력 있다라고 하고 다들 뭐 소개팅 해주고 싶어 하고 막 그래요.
그리고 얘가 아예 뭐 썸남이 없었냐? 그냥 뭐 쉴만 하면 자꾸 썸남이 생겨. 아주 그냥 맨날 썰이 있어. 맨날 뭐가 있어. 어디 동호회만 나가면 찝쩍대는 남자가 있고, 뭐 소개팅만 나가면은 상대 남자가 좋아해 얘를. 대부분 그래. 뭐 아닌 경우도 있었겠지만. 근데 연애를 못 한단 말이야. 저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 나는 진짜로 이러다가 혼자 살다 죽는 거 아닌가. 나 너무 외롭다. 나 진짜 결혼 못하는 거 아닌가. 내가 과거에 연애를 못했으면 이해하는데 과거에 내가 연애도 많이 했고 내가 인기가 없으면 모르겠는데 나한테 들이대는 남자들도 꽤 있고 그러니까 되게 힘들어 하더라고. 내가 못났으면 자기도 이해를 한대요. 그리고 내 여동생이 뭐 몸매도 솔직히 다리 라인도 되게 예뻐요. 그리고 뭐 사실 약간 상체 쪽에 뭐 자신감이 아예 없는 것도 아니고 이 친구가 몸매도 좋고 어깨도 이렇게 직각 어깨고 그 다음에 이제 근력도 되게 좋고 근지구력도 괜찮단 말이야. 애가 운동신경도 좋고 야부리도 잘 털고 리액션도 좋고 애가 다 괜찮아. 근데 얘가 이렇게 힘들어한단 말이야. 왜? 자신감이 없어. 무슨 자신감이냐면 내가 매력적이야 라는 자신감이 아니야. 그 자신감은 유지가 돼. 내가 정말 내가 마음에 들어하는 남자랑 사귀고 결혼할 자신감이 줄어든다고. 아니 매력은 있어. 근데 없어. 어쩌라 막 이제 이렇게 되는 거야. 그렇다고 타협을 하자니 얘도 타협을 많이 했겠지. 2, 3년을 했는데 타협을 해도 안 될까? 파악된 문제점을 가지고 피드백을 해도 문제 해결이 안 된다고. 미쳐버리는 거야. 얼마나 힘들겠어 얘가. 막 눈물을 흘릴 때도 있었어. 근데 나도 그래봐서 안다고. 나도 진짜 없다. 진짜 괜찮은 사람 없다. 나 그냥 혼자 살다 뒤질란다. 막 이런 얘기 한 적도 있거든 나도. 그래서 어쨌든 그래서 이 자신감에 대해서 내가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윤주랑 얘기하다 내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왜 너가 결혼 못할 것 같고 왜 너가 마음에 드는 남자는 자기를 안 좋아할 것 같고 이렇게 생각하는지는 난 진짜 공감하고 이해한다고. 진짜 공감하고 이해한다고. 내가 너라도 그랬고 나도 그런 감정 가져본 적이 있어. 근데 나는 뻔하게 힘내라는 말 안 하고 내 여동생도 나한테 그런 걸 바라고 전화하진 않아요. 항상 내 동생은 다른 사람들한테 징징징징 대다가 최종으로 나한테 찾아오거든. 왜냐면 이제 나는 달래주기도 하지만 이제 팩트로 두들겨 패니까. 내가 일깨워주고 하니까. 어쨌든. 그래서 내가 얘기한 게 뭐냐면 그치만 너는 네 자신을 믿는 게 중요하다. 윤주한테 제가 뭐라고 했던 게 뭐냐면 윤주가 좀 그 행복이라는 거에 많이 집착을 해요. 얘는 불행하거나 불안하거나 불편한 감정을 못 견디는 애예요.
그 감정에 약해요. 저는 그런 걸 좀 견디는 편인데 윤주는 좀 바로 티가 나요. 그래서 얘는 조금만 자기 거슬리게 하면은 바로 표정 팍 구겨주면서 아 오빠 적당히 해. 바로 이렇게 나와요. 물론 가족이니까 그렇겠지만 사회생활 할 때는 안 그러지만 사회생활 안 할 좀 편한 사람한테는 바로 이렇게 나간다고. 바로 불편한 기색이 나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리액션도 좀 많고 애가 좀 예민하다 보니까 자기를 불편하게 하는 외부의 자극이 굉장히 예민한 거야. 내가 항상 행복해야 되고 즐거워야 돼. 그런 내 기분을 상하게 하면 바로 뭔가 저 왜 저러지? 바로 이렇게 나간단 말이야. 아니 왜 굳이 저딴 식으로 말을 해서 빡치게 하지 사람? 이건 예를 든 거지만 얘가 되게 불편한 감정에 힘들어하니까 그거를 이겨내기 싶어가지고 자꾸 뭔가 쾌락적인 걸 찾고 더 즐거운 걸 찾고 다 행복을 찾아서 행복이라는 거에 집착을 해. 얘는 항상 그래서 인생 목표가 뭐야? 그러면 행복하게 사는 거래. 그래서 윤주가 그랬어. 그래서 내가 불행한가 봐라 그랬어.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는지 아세요? 윤주야, 너가 원하는 걸 못 얻고 불행하게 살까봐 걱정할 필요, 사실 그럴 필요가 없어. 왜냐하면 나는 너가 행복하게 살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아라고 했어요. 왠지 아세요? 제 여동생만큼 행복에 집착하는 사람 못 봤거든 나는. 그렇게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노력까지 하는 사람만 난 못 봤거든. 너는 언제 어느 상황에서든 행복하게 살기 위해 프로그래밍된 인간이라고. 너는 행복하게 살 수밖에 없는 인간이라고. 너의 성격이 너를 행복하게 만들 거라고. 과거부터 내가 지켜본 너는 그렇다고. 너가 불행한 건 뭐냐면 행복하게 살기 위한 원동력이라고. 불행하지 않은 사람은 행복할 필요도 없어. 근데 너는 불행하다고 느끼는 이 고저가 있다 보니까 행복을 추구하니까 넌 남들보다 더 드라마틱하게 행복을 느끼면서 살 거라고. 너는 무조건 행복하게 살 거라고. 나는 100% 확신한다 그랬어요. 네가 여태까지 2년 3년 동안 결혼하고 정부칠 만한 남자를 못 찾았지만, 그래서 너가 지금 힘들고 불행할 수도 있지만 생각을 해보라고. 너는 절대 포기하지 않으라고. 너는 언젠가 찾을 거라고. 반드시 널 행복하게 해주는 남자 찾을 거라고. 그래서 너는 그 사람이랑 행복하게 살 거라고. 나는 진짜 미래 갔다 왔다고. 넌 절대 포기할 애가 아니라고. 포기할 애면은 넌 불행한 애야. 왜? 넌 절대 못 만나. 넌 원하지만 넌 못 만나. 넌 불행한 애야. 근데 내가 생각하는 우리 윤주는 절대 포기 안 해. 언젠가 만나. 너가 그만큼 스스로를 가치 있는 사람이라 여기기 때문에 어려울 수도 있어. 환경이 너랑 조금 안 맞을 수 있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불가능하지 않아. 너처럼 강하게 행복을 추구하는 사람이라면 반드시 너는 행복하게 살 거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자신감의 본질이라 생각했어 나는. 과거에 내가 뭔가를 계속 못했던 거를 앞으로 더 하려고 노력하는 거가 첫 번째. 그죠? 조금씩이라도 내가 그 계단을 올라가려고 노력하는 게 첫 번째. 두 번째, 과거를 바꾸는 거야. 그 노력을 조그만한 성취를 위해서 통해서 내 인생이 이렇게 이렇게 된다면 이 과거는 나를 발목을 잡는 과거가 아니야. 여러분들이 나온 대학 졸업장 안 바뀌어. 그건 변하지 않아. 근데 그 대학을 나와서 그 졸업장을 가져서 그 직장을 가졌기 때문에 내가 50살이 된 내가 지금 이렇게 변할 수 있었던 거야. 그랬기 때문에 너의 현재는, 너의 미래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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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가지고 너는 더 괜찮은 사람이 될 수 있는 거야. 너는 그런 과거를 바꾼 거야. 왜? 첫 번째, 내가 과거에 못했던 것들을 시도하니까. 여러분들 아쉽잖아, 과거가. 후회되는 거 많잖아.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내가 못했던 거 도전해보는 거야. 엔젤가면님께서 행복의 기준을 낮추는 것도 방법의 하나일 수 있었다. 그쵸? 그게 이거랑 연결이 되는 거야. 과거에 못했던 것보다 조금 더. 내가 많이 잘했으면 더 많이 올리겠지만 내가 많이 못했으면 조금 올리는 거야. 조금 올리는 게 뭐야? 행복의 기준을 낮춘다라고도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그렇게 두 번째까지 왔어. 그럼 세 번째는 뭐냐? 여러분의 성격이 여러분을 이끌 거라고. 우리 윤주, 우리 사랑하는 윤주의 성격이 우리 윤주를 행복한 인생으로 이끌 거라고. 믿으라고. 그래서 네가 과거에 겪었던 어떤 안 좋았던 기억들, 좀 아쉬웠던 것들이 미래에 행복한 너를 만드는데 밑거름이 다 될 거라고. 그리고 너는 지금 포기하지 않고 있고, 네 성격이 네가 힘들어해도 네 성격이 너를 가만두지 않을 거라고. 행복하게 만들 거라고. 이거에 대한 믿음이 나는 자신감이라고 생각을 했어. 이 며칠 동안 발생했던 일에 대해서. 그러니까 결국에는 자신감에 정말 다 종합하면 자신감의 본질은 뭐냐면 내 성격을 믿는 거야. 내 성격, 내가 태어난 이 모양을 믿어주는 거야. 절대로 여러분의 성격을 무시하지 마세요. 여러분에 대한 성격, 여러분의 성격을 믿어줘야 돼. 너는 끊임없이 생존하려고 하고 행복하려고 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그걸 믿어준다면 나름대로 고통이 있어도 나는 조금씩 도전할 수 있고 조금씩 성취를 얻을 수 있고 내 과거도 바꿔낼 수 있고.